새해를 맞아 인천시 교육청이 학부모를 대상으로 올해 인천교육이 나아갈 방향과 목표를 설명하는 자리를 열었습니다. 도성훈 교육감은 학부모의 참여를 통한 인천교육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배상민 기자입니다.
숫자니까 송도
강연장이 사람들로 빼곡히 들어찼습니다.
입주의
인천시교육청이 학부모를 대상으로 올해 인천교육의 방향과 목표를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도성훈 교육감은 인천교육의 사 대 혁신 교육정책으로 교육불평등 혁신, 학교공간 혁신, 교육과정 혁신, 학교문화 혁신을 꼽았습니다.
숫자니까
먼저 교육불평등 해소를 위해 신도시의 과밀학급 해소, 원도심의 교육환경 개선이라는 맞춤형 대책을 제시했습니다.
송도, 청라, 검단 이 세 군데에 열두 개 학교를 신설하도록 그 교육부에서 승인 심사를 받았어요. 우리가 원도심 지원 정책으로 백구 개의 균형 발전교를 선정을 해서 매년 이십오억씩 백억을 더, 어, 투입하기 위한 그런 준비는 해놓고 예산도 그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급식과 교복을 포함한 무상교육 확대, 기초학력 향상, 진로, 진학, 직업교육 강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부터 관련 부서와 전문가 자문단으로 구성된 학교 공간 혁신 실무 추진단을 구성해 학습 공간 혁신 사업을 시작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육과정과 관련해선 인천형 교육과정 개발과 마을교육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작년부터 연구가 되고, 어, 금년에도 또 그것을 현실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지역의 인적 자원, 물적 자원과 연계해서 우리 아이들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자. 학교 안에.
올해 학부모 지원 사업 예산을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액하고 학부모의 학교 참여뿐만 아니라 교육행정 참여도 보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강연 이후 학부모들은 교육감에게 다양한 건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어, 예산을 좀 더 투입하셔서 그 교육복지 우선지원 사업 학교가 더 확대가 돼서 어, 어려운 학생들이 혜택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
학교들마다 사서선생님이 안 계시고 학부모님들이 로테이션해서 사서선생님 자리를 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